오늘은 특별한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혹시 여러분 가슴 속에는 잠들어 있는 거인이 있다는 생각을 해보신 적이 있나요? 오늘 소개할 책, 내 안에 잠든 거인을 깨워라는 바로 그런 여러분의 가슴 속 깊이 잠자고 있는 거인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이 책은 토니 로빈스가 쓴 자기계발서로 사람들에게 삶의 잠재력을 깨우는데 도움을 주고자 하는 철학을 담고 있습니다. 이번 책에서는 우리의 내면에 있는 거인을 깨우는 과정이 어떻게 시작되고 어떻게 발전하는지를 매우 상세하고도 따뜻하게 그려내고 있습니다. 누구나 마음속에 거인을 품고 있지만 그 거인은 종종 두려움과 의심이라는 족쇄에 묶여 감히 깨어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토니 로빈스는 그 족쇄에서 벗어날 수 있는 방법들을 제시하면서 독자들을 새로운 가능성의 세계로 이끌어갑니다. 우선 책의 초반에서는 우리의 생각이 우리의 현실을 어떻게 만들고 있는지를 살펴봅니다. 로빈스는 우리가 가진 믿음과 신념이 결국 우리 삶의 방향과 성과를 좌우한다고 말합니다. 그는 정서적이고 정신적인 잠재력을 최대한 발휘하기 위해 먼저 마음가짐을 바꿀 필요가 있다고 설명합니다. 긍정적인 사고가 불가능을 가능으로 변화시킬 수 있으며 작은 변화들이 모여 거대한 변혁을 이룰 수 있다는 점을 강조하죠. 책의 중반부에서는 구체적인 전략과 기술에 대해 말합니다. 목표 설정, 시간 관리, 습관 형성 등 다양한 방법을 통해 개인적인 발전을 이룰 수 있는 방법을 안내합니다. 로빈스는 우리에게 꿈을 현실로 만드는 데 필요한 것은 확고한 비전과 그를 향한 끊임없는 행동이라고 설명합니다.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 단지 목표를 설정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실행 가능한 계획을 세워 작은 성공들을 통해 큰 성공으로 이어지는 발판을 만들라는 것입니다. 책의 후반부에서는 삶의 목적을 찾고 우리가 속한 공동체와 어떻게 조화를 이루며 살아갈지를 설명합니다. 이는 곧 자신만의 내면적 성장에 그치지 않고 타인과의 관계 속에서 확장되어야 한다는 뜻입니다. 이러한 성장이 지속적으로 이루어질 때 우리의 내면에 잠들었던 거인은 비로소 깨어나 진정한 힘을 발휘할 수 있게 됩니다. 내 안에 잠든 거인을 깨워라 해서 주는 주요 메시지는 우리의 삶이 각자가 가지고 있는 잠재력을 얼마나 잘 발휘하느냐에 따라 달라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때때로 자신을 과소평가하거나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지만 이 책에서는 우리의 눈을 들어 더 큰 세상을 바라보라고 요구합니다. 모든 사람들이 다룸의 주인이 될 수 있고 내면에 잠든 힘을 깨워 현명하게 사용할 수 있음을 일깨워줍니다. 이 책을 읽은 많은 독자들은 자신이 과거에 가지고 있던 두려움을 극복하고 스스로를 더 나은 사람으로 만들기 위한 용기를 얻게 되었다고 말합니다. 여러 사람들은 이 책을 통해 작은 목표를 설정하고 차근차근 이루어 나가는 동시에 삶의 더 큰 그림도 그려볼 수 있었다고 이야기합니다. 무엇보다도 마음가짐의 변화가 가져온 긍정적인 변화를 피부로 느끼게 되었다는 피드백도 많았습니다. 이처럼 내 안에 잠든 거인을 깨워라는 많은 사람들에게 깊은 영감을 주었습니다. 이 책을 통해 우리는 스스로를 믿고 잠재력을 깨우는 과정을 즐길 수 있게 됩니다. 중요한 것은 어떠한 역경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앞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 누구도 완벽하지 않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노력하는 과정 자체가 큰 의미를 가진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이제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가슴 속에도 잠든 거인이 깨어나고 있나요? 여러분의 의견이나 경험을 듣고 싶습니다. 공유해주세요.